블랙라벨 지티에스 이오공 슈바디.
삼월 둘째 주 알짜뉴스입니다. 새로운 개념의 퓨전 메인보드가 공개됐습니다. 한마디로 그래픽카드의 유연한 조합이 가능해진 메인보드가 탄생한 건데요. 피씨 담당 홍진욱 기자가 자세히 전합니다.
엠에스아이에서 이번에 발표한 퓨전 메인보드는 에이티아이의 라데온과 엔비디아의 지포스 그래픽카드를 함께 꽂아 멀티 그래픽카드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출시 전부터 큰 화제를 몰고 온 바 있습니다. 지금까지 멀티 그래픽카드 구성은 에이티아이와 엔비디아가 각각 크로스파이어 X와 에스엘아이라는 이름으로 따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퓨전 메인보드의 등장으로 제조사가 다른 두 제품을 하나의 메인보드에서 같이 구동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는 루시드사에서 만든 하이드라 칩셋이 있기에 가능했습니다. 이 칩셋을 장착함으로써 엠에스아이는 각기 다른 그래픽카드를 두 개 혹은 세 개까지 탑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렇듯 두 제품을 함께 사용하게 되면 각각의 제품에 대한 고유의 특성을 모두 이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모니터 출력을 엔비디아 그래픽카드와 연결하면 쿠다와 퓨어비디오와 같은 기능을 쓸 수 있고, 에이티아이 그래픽카드와 연결하면 아이피니티와 유브이디 투 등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곧 국내 시장에도 출시될 예정이고 가격은 오십만 원 중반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미디어 잇 홍진욱입니다.
이어서 한 주간의 주요 소식입니다. 온라인으로 구입한 씨피유가 납덩어리와 비누를 깎아 만든 모조품으로 밝혀지는 사건이 일어나 온라인 사기에 주의가 요구됩니다. 최근 한 네티즌이 실제 CPU 모조품 사진을 공개하면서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온라인 판매자 역시도 해외 수입품을 직접 뜯어보지 않고 판매한 터라 진품인지 모조품인지 확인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에스케이텔레콤과 케이티, 엘지텔레콤 등 통신 삼 사는 최근 업계 씨이오들과 간담회를 갖고 통합 앱스토어를 구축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또 연간 마케팅 비용을 이조 원 이상 줄이고 이를 모바일 활성화를 위한 연구개발과 벤처 지원에 쓰기로 하는 마케팅 가이드라인에 합의했습니다. 스마트폰을 통한 모바일 인터넷 서비스 이용자가 급증하면서 쓰리지나 와이브로 등을 통해 모바일 기기에서 와이파이 활용을 할 수 있는 테더링 서비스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폰을 이용한 테더링 서비스가 큰 관심을 끌었는데요. 하지만 조만간 출시될 태블릿 기기 아이패드는 아이폰과의 테더링 기능을 지원하지 않을 계획이어서 소비자들의 실망이 예상된다고 외신들이 보도했습니다. 일반 가정의 디지털 티비 전환을 촉진하기 위해 방송통신위원회는 서민들을 위한 보급형 디지털 티비를 선정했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제품들은 시중보다 최대 십삼만 원까지 저렴하게 판매되며 오는 오월부터 네 개 회사의 아홉 개 제품이 공급됩니다.
엘지텔레콤은 지난 십일일 오즈 이 점 영 전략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오즈 이 점 영은 오즈 앱과 오즈 스토어, 오즈 앱에 최적화된 고성능 휴대폰과 전용 요금제, 통합 에프엠씨 상품 등을 내용으로 합니다. 애플 아이패드의 와이파이 모델의 미국 공식 발매일이 사월 삼일로 확정됐다고 로이터 등 외신들이 보도했습니다. 쓰리지 모델은 늦어도 사월 안에 출시되며 캐나다와 독일, 일본과 영국 등에서도 사월 중 구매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 대한 언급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인터넷 전송 속도를 세 배가량 빠르게 할 수 있는 라우터를 미국 장비 회사가 개발했다고 합니다. 전송 속도가 초당 삼백 테라비트가 넘어 미국 의회 도서관 소장 자료를 일 초 만에 내려받을 수 있는 속도라고 합니다. 아이폰에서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리는 것에 대한 구글의 제한적 본인 확인제 위반 논란과 관련해 유튜브는 구글 본사가 미국에 서버를 두고 직접 운영하는 글로벌 서비스이므로 국내법으로 규제할 수 없는 것으로 판단된다고 방송통신위원회는 밝혔습니다. 신종 컴퓨터 해킹 프로그램이 등장해 중소기업의 은행 계좌 피해가 늘고 있다고 파이낸셜 타임스가 전했습니다. 또 미국 연방예금보험공사의 한 관계자는 가짜 수표 등 신분 위조 사기가 늘고 있고 분기당 칠억 달러의 손실이 발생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소니에릭슨은 싱가포르에서 미디어 행사를 갖고 스마트폰 엑스페리아 엑스텐을 빠르면 오는 오월 국내에 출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몬스터폰이라고도 불리는 이 제품은 에스케이텔레콤을 통해 국내에 들어오며 안드로이드 일 점 육과 일 기가헤르츠 퀄컴 스냅드래곤 프로세서를 탑재했습니다. 소니는 플레이스테이션 쓰리용 모션 컨트롤러 피에스 무브를 공개했습니다. 닌텐도 위의 눈차크와 비슷한 보조 컨트롤러가 있어 피에스 무브와 무선 연결돼 합동 조작이 가능합니다. 유에스비 카메라와 모션 컨트롤러 지원 게임을 함께 패키지로 묶어 백 달러 이하의 가격으로 공급될 것으로 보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게임 과몰입에 대응한 종합대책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게임 과몰입 대응 사업 예산을 기존 오억 원에서 최대 오십억 원으로 올리고 정해진 시간 이상 게임을 할 경우 게임 플레이에 불이익을 주는 피로도 시스템 도입을 확대하는 등 구체적인 다섯 가지 추진 방향을 세웠습니다. 게임물 등급위원회는 국내 게임 심의 제도를 준수하지 않은 게임을 안드로이드 마켓에서 유통 중인 구글에게 접속을 차단할 수도 있다는 시정 권고장을 발송했다고 밝혔습니다. 후지필름은 동물인식 에이에프와 터치 에이에프, 모션 리무버 등의 기능을 담은 신제품들을 발표했습니다. 동물인식 에이에프는 고양이와 강아지 등 최대 열 마리의 동물을 인식하며 모션 리무버 기능은 연속 촬영 후 흔들린 피사체를 자동으로 지워주는 기능입니다. 벤큐 코리아는 엘이디 백라이트 기술을 적용한 브이 시리즈를 공개했습니다. 모니터 두께는 십오 밀리미터, 동적 명암비는 천만 대 일입니다. 친환경 공법을 적용했으며 엘시디 모니터 대비 약 칠십 퍼센트의 에너지 절감 효과를 지녔습니다.
티뮤는 사 포트 유에스비 이 점 영 허브 제품 릴리즈를 선보였습니다. 전원 연결 없이 유에스비 포트 전원으로 바로 사용할 수 있으며 반자동 릴 방식을 이용해 이십육 센티미터의 케이블을 필요에 따라 꺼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인터페이스는 최대 사백팔십 메가비피에스까지 지원합니다. 봄이 시작되면서 아이티 업계도 새로운 기술과 제품을 속속 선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겨우내 계획했던 올 한해 계획들 이제 본격적으로 펼쳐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